선박 평형수란 무엇일까요? 선박 평형수란 선박의 무게중심을 유지하기 위해 선박에 설치된 탱크에 채워넣는 바닷물입니다. 화물을 실었을 때에는 바닷물을 버리고 화물을 내리면 다시 바닷물을 채워 선박의 중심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선박 평형수로 사용되는 바닷물은 한 해 오십억 톤 이상으로 추정되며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로 이동한 뒤 바다에 그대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버려진 선박 평형수 안에는 약 칠천여 종 이상의 해양 수중생물이 포함되어 있고 무책임하게 버려진 선박 평형수는 해양 생태계를 파괴하는 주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 생태계의 보존과 관리를 위해 국제해사기구에서 선박 평형수 관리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 협약으로 외국에서 입항하는 모든 선박들은 평형수 처리 설비를 통해 평형수 내 생물을 국제규칙에 맞게 제거하여 바다로 내보내도록 바뀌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발효가 되었으며 우리나라는 선박평형수 관리법을 제정하였습니다. 협약이 발효되면서 평형수 처리 설비를 설치해야 할 선박이 전 세계에 총 오만여 척 이상으로 예상되며 시장 규모가 이백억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박 평형수 처리 설비는 올해 약 삼천억 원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일조 원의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선박 평형수 처리 설비를 설치하면 끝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협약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 감시하고 관리, 통제하는 활동이 더 중요합니다. 현재 항만통제국에서 선박 평형수 관리 협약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인 절차의 복잡함과 긴 소요 시간으로 업무의 효율성이 낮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효율성을 높일 방법이 없을까요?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개발 중인 선박 평형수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은 선박의 평형수 처리 자료를 수집하여 운전 결과 및 IMO 국제협약 이행 여부를 편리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평형수 처리 과정에서 기록되는 다양한 방식의 운전자료 포맷을 표준화하고 수집한 자료는 위 변조가 불가능하도록 데이터를 암호화하여 분산 저장합니다. 암호화되고 분산된 운전자료는 다양한 무선통신 체계를 통해 항만통제국 서버에 전송, 저장되고 전송된 운전자료는 다양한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 운전 상황, 처리 상태 등을 분석하여 원활한 선박 평형수 관리, 통제 활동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선박평형수 관리 통제를 보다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선박평형수 처리 설비 운전자료 분석 결과를 웹 시스템뿐만 아니라 현장에서의 이동성과 신속성을 위해 모바일 시스템에서도 검색할 수 있도록 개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서버에 저장되는 운전자료를 분석하여 점검 시기 및 고장을 예측하는 인공지능 기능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선박평형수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건강한 해양 생태계를 지켜나가겠습니다.